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모두 함께 외쳐봐. 오늘은 뭘 배울까? 블리피!
이게 무슨 연기야? 화산이다! 맞아, 디보. 화산이 폭발하면 연기와 뜨거운 용암이 꼭대기에서 흘러나오지. 여기서 질문! 화산은 무엇 때문에 폭발할까? 좋은 생각이야. 직접 화산 안으로 들어가서 찾으면 돼. 그러려면 날개와 거미다리, 그리고 방열 쉴드가 필요해. 날개, 거미다리, 방열 쉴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자, 그럼 여기 있는 공기 구멍을 통해 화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 안쪽은 정말 뜨거워.
으아! 거기 안녕. 난 마그마 몬스터 매기야.
안녕, 여긴 디보고 난 블리피야. 우리는 무엇이 화산 폭발을 일으키는지 알아보러 왔어.
블리피 디보, 매기를 정말 잘 찾아왔어. 매기 하니까 맛있는 게 먹고 싶네. 아우. 오! 지구 안쪽 깊숙한 곳에서 지열을 받고 있는 우리는 바위가 녹아서 액체 형태로 흐르고 있어. 마그마라고도 하지. 나처럼.
맞아, 디보. 이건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와 비슷해. 바닥이 용암이야. 오하하!
마그마는 화산 폭발 후 용암이 되지. 그래서 결국 난 땅바닥인 셈이야. 하하하하하.
우와! 우리 점점 높아지고 있어.
맞아. 왜냐하면 바위가 녹아서 마그마로 변할수록 이 공간이 점점 차오르기 때문이지.
그럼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조심해, 블리피!
마그마! 휴, 겨우 피했다. 매기, 넌 이 동굴을 거의 다 채웠어.
벌써 그렇네. 그래도 아직 멀었어. 이 화산이 폭발할 때까지 밀어붙일 거야. 밖을 뚫고 나갈 때까지 압력을 높이는 거지. 꽉 잡아! 우와! 아, 훨씬 낫네.
매기, 엄청난 폭발이었어. 그리고 나 정답을 찾았어. 무엇이 화산 폭발을 만드는 걸까? 화산 폭발은 뜨거운 마그마 때문이야. 뜨거운 마그마가 계속 압력을 높이다가 결국 지표면을 뚫고 나오는 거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즐거웠어, 블리피. 앞으로도 따뜻하길 바래.
하하, 알겠어. 안녕, 매기.